안녕하세요. 말씀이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거룩하고 귀한 수고 바이블 송입니다. 눈 뜨자마자 성경 읽고 기도하기 오늘 읽으실 말씀 디모데우서 1장부터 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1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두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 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극휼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구하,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함이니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닉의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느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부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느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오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배하시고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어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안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해모니게도 있느니라. 워낙 언대 주께서 오네시모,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러하여금 그날에 죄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잠시 물좀 먹겠습니다. 오늘따라 입이 더 빨리 마르네요. 디모데오서2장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얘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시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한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 지니 하나님이 그들의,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바르게 따르게 하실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모데 후서 3장 읽을 차례입니다. 성경을 펼쳐놓으셔도, 펼쳐놓고 읽으셔도 좋고 듣기만 하셔도 조, 좋을 거예요. 면 디모데후서 3장 읽기 시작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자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얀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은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마음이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4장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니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예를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전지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대만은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테살로니가로 갔고, 그레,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와 마가를 데리고 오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어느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들어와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며 주께서 그 행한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아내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골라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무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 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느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오라. 으블로와 부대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에게 무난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이 함께 계시기를 바라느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디모데우서 1장부터 4장까지의 말씀, 아멘. 이게 새벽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갑자기 하품이 나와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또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디모데후서를 읽으면서 제가 예전에 줄쳐놓은 부분이네요. 딱 여기 부분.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 알게 하실까 하며. 음, 거역하는 자들에게 온유함으로 훈계했고 그들에게 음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온유함으로 훈계하라고 하신 것은 그들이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라고 하셨어요. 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에게 온유함을 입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죠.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셔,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셔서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항상 참아내고 인내해야 되고 음, 온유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 말씀이 오늘 마음에 꼭 와닿네요. 음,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한 영혼 구하는 것이 어디 쉽습니까? 한 영혼 구하는 게 쉬우면 음, 예수님 십자가 주셨겠습니까? 나도 내 십자가지고 예수님 잘 따라가는 여러분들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지금 5시 46분이에요. 어, 오늘 디모데우서도 좀 짧아서 일찍 끝났는데, 우리 오늘은 기도를 10분 말고 12분 해볼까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 5시 46분, 47분 곧될 거니까 57분에 다 2분 하면 59분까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틀고, 볼륨을 좀 높이고, 불을 끄고. 제가 기도할 때제 모습에 보이는 게좀 부담스러울 것도 같고, 저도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를 좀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가댁에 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곳은 내가 죽을 때까지 끝까지 온전히 채우며 인내하며 일어나야될 재미있습니다. 그러니 아버지, 나를 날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분하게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채우시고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는 호흡이라고 주님과 함께 만난 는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제거. 赞美我的父，主的慈爱，主的慈爱，围绕我，父。

Доброскилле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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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оброскиллес. Доброскилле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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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оброскиллес.

Everest kulübü stratejileri kulübü stratejileri kulübü Everest kulübü stratejileri Let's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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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Yakışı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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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kışır. Chu ya, yoksa ya, chuysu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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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저와 함께 성경 읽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